오늘 제목은요, 나의 생명이 나의, 나의 사명이 생명보다 귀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바울은요, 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를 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그 마무리를 밀레도라는 작은 항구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에베소 장로들을 함께 불러서요, 마지막 그 고별 설교를 하는 장면이 이 장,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가 에베소에서 올라가서 그들을 만날 수도 있었지만요, 그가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않기를 위해서 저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요? 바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분명 험하고 또 어렵고 그에게 박해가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의 그 생명보다 그의 생명보다 그의 사명이 먼저라는 것을 알고 그는 달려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가 에베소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쏟았던 것은 그가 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곳에서 그들과 함께 했고요, 복음의 요충지로서 그 교회를 잘 훈련시켰기 때문입니다. 십구 장에서 보면요, 두란노 서원에서 그가 제자들을 따로 세워 날마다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건 어느 학자, 어느 학자는 바울이 이 년이 넘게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그들을 가르쳤다고 하는데요. 사실 그 시간 동안, 그 시간은요, 그 당시에 그 시간 동안에는 오침, 여러분 오침 아시죠? 오침의 시간이었습니다. 낮잠의 시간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군 생활을 음, 이라크 그 파병으로 이라크 땅에서 했습니다. 그 당시 석유 전쟁이라는 이름 안에 그 이라크와 전쟁 중이었던 그 미국의 요청을 통해서요, 저희 대한민국도 그 땅에 또 이라크 땅에 파병하게 되었습니다. 매일같이 동이 트기 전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완전 무장을 하고 갔습니다. 총을 메고 탄창을 차고 다 모든 구비를 갖춰서요, 막 새벽 동이 트기 전에 앞으로 나아가도록 나아갔습니다. 중동 땅은요, 새벽에는 영하로 떨어질 정도로 매우 매우 기후가 낮습니다. 그러나 동이 트기 시작하면요, 언제 그러는 듯이 한낮에 몇 도까지 올라갈까요? 한 섭씨 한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일교차가 아주 큰 나라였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보면요, 온도계를 두 개가 두 개를 찍어놨는데 제가 그 당시에 있었을 때 그 온도계입니다. 온도계 보면 사십 도 그 위에 오십 도가 있죠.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너무나 신기한 현상이 매일같이 반복되는 현상이었습니다. 다음 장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보면은 그 시간 동안에는요, 아무도 밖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아무도 밖에 없죠. 막 모래 폭풍이 불고요, 아무도 밖에 나가 돌아다니지 않는 그 시간대가 바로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의 사이였습니다. 그때 돌아와서 우리는 작전을 수행하고 나서 다 하고 나서 한 시 정도에 돌아오는데요. 그때 모든 일과를 다 정리하고 돌아간 것이 아니라, 정리하는 시간이 아니라 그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바로 오침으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너무 더워서 정리할 시간조차도 힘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요, 제자들을 훈련, 훈련했던 그 시간이 바로 이 가장 더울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더운 시간에요, 그들이 가르쳤다는 것은 정말로 놀랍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복음에, 그 복음에 정말로 열정이 있었습니다. 남들이 다 자는 그 시간에도요, 그 복음을 위해서 그는 이미 이미 현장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그 시간들을 지금 할애하고 계신가요? 바울은 그의 제자들을 밤낮으로 예수를 알고자 공부했습니다. 날마다 성경을 읽고요, 기도하며 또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전해야 하는지를 연구하고 아마 암송했을 것입니다. 마침내 바울은 그가 떠나기 전 그 열두 제자를 양성하고요, 그들의 세례를 베풀고 그들의 안수하자 성령이 그들에게 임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포옹하며 그들을 마침내 그들을 저쪽으로 파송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를 통한 복음의 물결들이 엄청나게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당시 복음 전파 사역이요, 중동 아시아를 통한 또 소아시아까지 전 지역에 얼마나 폭발적으로 일어났는지를 일어날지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이쯤 되면 바울의 사역의, 사역의 핵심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하게 됩니다. 도대체 그의 마음가짐과 또 어떤 행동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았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요, 바울은 겸손한 그 마음의 소유자였습니다. 본문 말씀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바울은 아시아에서 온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가 어떤 마음과 행동을 하는지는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모든 겸손과 마음으로 복음을 복음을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 겸손이 뭘까요? 겸손은 우리는 섬기는 것입니다. 철저히 종된 입장에서 상대방을 끝까지 섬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종종 복음을 전할 때요, 예수께서 그 노예된 자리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은 자기의 뜻과 생각대로 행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철저히 주인을 위해서 살아야 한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자신의 주인임을 항상 밝히며 살았습니다. 바울은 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그런 그가 겸손의 마음을 크게, 정말로 크게 배웠던 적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덴에서의 복음을 전파하는데요, 그는 큰 실패를 겪었습니다. 아덴이라는 곳은 아테네인데요, 그곳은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여러 철학자들이 살고 있는 그 우상들이 즐비한 곳이었습니다. 흔히 우리 알고 있는 에피쿠로스 학파와 또 스토아 학파가 있는 그 철학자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동네였습니다. 그런 그곳에서 복음, 그가 복음을 전하는데요, 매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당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아멘. 바울은 저들에게 격분해서요, 격분해서 온 회당과 그 유대인의 경건한 자들에게 날마다 어떻게 했다고요? 쟁론하고 논쟁하고 변론하고 다녔습니다. 심지어 저작거리 그 장터를 다니면서도요, 논쟁하면서 다녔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구인가요? 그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요, 모든 학식과 모든 철학을 능통한 자입니다. 그런 그가 그들에게 변론하는 순간, 변론하는 순간 그게 어려웠을까요? 저는 아마도 모든 변론을 이겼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가 변론하는 복음, 그가 그의 변론이 복음을 위해서 무슨 소용이 있었을까요?
자신의 지식과 생각과 말로 행함은 복음을 절대 드러내지 못합니다. 자신을 더 나타낼 수 있을지 몰라도요, 복음은 절대로 드러나기 어렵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자기가 했던 그 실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아멘. 그는 아테네에서 그 복음을 그 복음의 열매를 크게 크게 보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요, 약하고 두렵고 심히 떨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희에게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게 나의 말과 지혜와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했고 또 십자가 외에 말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겸손은요, 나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지식과 지혜로 말로 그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온전한 예수를 나타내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온전한 온전한 겸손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이것이 이것이 온전한 겸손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십자가의 도는요, 그가 세상의 어떤 말로도 형언할 수 없는 사랑이고 겸손입니다. 그가 죽기까지 보여줬던 그 온전한 그 온전한 겸손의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바울은 두 번째는 바울은 그는 눈물의 그 눈물의 사람이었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여기서 눈물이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눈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그가 모든 교회를 세울 때마다 그의 눈물로 호소했고요, 그는 눈물로 그들을 가르쳤다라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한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삼십 절 말씀에 보면요, 그 에베소 교회 당시 이단 사상이 들어와서요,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 복음이 아닌 그 헛된 것으로 어지럽게 하는 자들에게 매일같이 눈물로 탈을 이루고 말씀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워 나아갔습니다. 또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립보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였느니라. 아멘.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도요, 눈물로 호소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복음이 저들에게 들어가지 않고 있다는 것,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에게 눈물로 눈물로 호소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무서운 건요, 주일에 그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부정적인 언어가 가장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그 기류는 긍정의 에너지보다 커서요, 우리의 신앙을 굉장히 요동치게 합니다. 만나기만 하면 그 비판과 그 중상을 일삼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요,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의 입술과 그 사상에 젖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이 하나님부터 점점점 어떻게 될까요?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어쩌면 노골적인 그 신앙, 그 이단의 사상보다는요, 우리는 이것을 더욱더 멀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비판이나 부정적인 언어로 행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을 놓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고민해주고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줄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을 위해서라면요, 우리는 더더욱 더더욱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유난히 예수를 비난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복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것은요, 우리는 눈물 뿌린 기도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힘들 때마다요, 같이 가서 울어줘야 되고, 저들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함께 그 자리를 위해서, 그 자리에서 그들과 함께 기도해 줄 줄 믿습니다. 그럴 때요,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느끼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 그들이 또 다른 눈물의 그 씨앗이 되어서 복음을 나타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십 장 부분에는요, 마침내 그 복음으로 생사를 함께한 그 장로들과 헤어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의 말씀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바울은 그 장로들은, 바울과 그 장로들은요, 그 복음을 향한 행진이 그들에게는 마지막이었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볼 수 없는 그 바울의 얼굴과 그의 사랑은 이제 그가 보여줬던 그 겸손과 그의 눈물의 사랑이 그들의 가슴 깊이 가슴 깊이 헤어지면서 새겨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울었던지 크게 엉엉 부딪히면서 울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남녀가 헤어질 때 있을 수 있는 그런 사랑과 같은 사랑 같은 관계가 아닙니다. 제가 아프리카 그 남수단 그 선교에 선교하던 그 시절에요, 전쟁이 그 곳에 닥쳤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밖에서 죽어나가는 것을 우리는 선교사님과 함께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고요. 그냥 넋놓고 지켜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괴로웠고요. 우리는 그냥 그저 컴파운드 안에서 그냥 함께 기도로 섬겼고 그것이 끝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리고 빠져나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 우간다 국경으로 빨리 차를 타고 몇 시간을 달렸는지 모르게 계속해서 달렸습니다. 그리고 국경이 보이자 안도의 한숨과 함께 이제 선교사님과 그 마지막 그 마지막을 맞이했습니다. 그가 국경 앞에서 선교사님과 다시 우리가 다시 그 선교사님은 그 국경 앞에서 다시 그, 그 남수단 그 전쟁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라고 말하고요. 우리는 그곳에서 오늘 바울과 장로가 했던 그 장면을 똑같이 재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눈물이 앞을 가리고 힘들었는지 가슴이 저며왔습니다. 그리고 이내 국경을 넘고 선교사님이 다시 그 차를 끌고 그 전쟁의 땅으로 들어가는 순간 저는 차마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다시금 회복이 되는 그 나라가 되기를 위하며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그 자리에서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으로 생사를 함께한 그 바울과 장로들의 그 이별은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더욱 어렵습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의 죽음을 알면서도 그는 여전히 생명보다 사명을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이십삼 절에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예루살렘 거쳐 로마로 압송되는 그의 인생은요, 결코 순탄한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가 그 고통과 죽음을 알면서도요, 그가 갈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바로 성령에 이끌린 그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십이 절에는 성령의 매여, 성령의 매여라는 게 단어가 나오는데요. 그가 어떤 고난과 죽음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는 끝까지 사명을 다해서 가겠다라는 굳은 의지가 있습니다. 그는 생명을 연장하는 것보다는요, 그의 사명을 위해서 몸을 던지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수많은 수많은 눈물을 흘려왔지만 또다시 그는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그 눈물이 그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그 눈물은요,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명을 향한 눈물은 그를 더욱 기쁘게 하는 눈물이었습니다. 그가 받았던 은혜에 비하면요, 사명은 더, 더 이상 공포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쁨의 기쁨의 현장이고 기쁨의 눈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향한 그 다른 박질은요, 더 이상 그에게는 두렵지가 않습니다. 오늘 그 사명을 향한 눈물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의 행보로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생각과 상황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를 따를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당장 어렵고 힘들어 힘들고 지칠지라도 그 끝은 주님의 영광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는 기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철저히 주님 손에 맡겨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매임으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눈물이 마르지 않는 그 순간들이지만 그것이 세상의 고통의 눈물이 아니라 복음을 향한 기쁨의 눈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께 맡겨 올려드리며 사랑 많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